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61선 살짝 매수세 나오는 거 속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영철님께서 아직 아니다, 고객몰이 제대로 하고 내려와라. 이렇게 얘기하셨고, 더덜 캔들맨 thank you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61선 살짝 매수세 나오는 거 속지 말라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 이게 지금 이게 좀 미련 매수가 나오는 거예요. 미련이 있어서 아, 이 정도면은 많이 떨어진 거 아닌가 싶어갖고 많이 매수를 하는데, 오늘 매수는 외국인도 많이 이제 가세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외국인이라고 무조건 다 수익을 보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외국인들도 손해를 봅니다. 예, 무조건 이제 뭐 수익만 보는 이 친구들 아니고 손해를 보기도 하는 이제 그런 존재라는 점 잊지 마시고, 일단은 지금 이제 28,000원 선, 네, 65,000원 선 라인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어떻게 시간이 활성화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좀 이제 달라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결국 우리가 어떻게 시점을 봐야 되는 것인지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결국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추세 다 깨졌다라는 거. 추세가 전부 다 깨졌고, 뭐 ETF, ETF에 뭐 한국가스공사 들어가네, 뭐 MSCI에 뭐 한국가스공사 들어가네, 뭐 이런 정말 진짜 어떻게든 개미 꼬드겨 보려고 막 좀 연기 피우고 있는 거 안 보여요? 이거 이 바닥에서 그래도 한 5년 이상 살아남으셨다 하신 분들은 이런 거 빨리 캐치하셔야 됩니다. MSCI 편입 뭐더라고. 이 친구 옛날에 저 2010년도 이전에도 한번 편집된 적이 있어요. 그리고 MSCI는 편입도 되고 퇴출도 되고 비일비재합니다. 그거 올라간다고 외국인들이 비중 맞춘다고 사들이는 거, 그거 생각해갖고 이제 들어간다. 그런 알량한 매수를 하시는 분은요, 다 죽고 없어졌어요. 예, 다 깡통 차고 나락가셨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큰 걸 보고 들어가셔요. 예. 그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겠고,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영일만 가가지고 뭐 이렇게 퍼포먼스 이런 거 보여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 특별하게 뭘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든지 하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이제 없는 부분으로 좀 이제 나타나고 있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35,000원 선 라인까지는 그냥 진짜 계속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과정에서 뭐 기술적 반등 나와서 빨간 캔들 한번 나와주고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친구는 35,000원 될 때까지는 쳐다도 보지 마라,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 싶고요. 제가 찍어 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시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